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지미수 보겠습니다. 자, 중지미수에서 자의성이 인정되는 경우 그랬는데 우리 공부할 때 얘기했죠? 중지미수 인정된 판례가 하나밖에 없죠? 자, 요겁니다. 다음에 만나서 친해지면 응해주겠다. 요건 중지미수로 봤습니다. 2번 시장에 간 남편이 곧 돌아오니까 현재 임신 중이다. 이거 중지미수 아니라고 장애미수로 봤고요. A를 살해하려고 A의 목과 왼쪽 가슴을 수에 찔렀으나 A의 가슴에 피가 많이 일어난 것을 보고 겁이 나서, 겁나는 건 전부 장애미수입니다. 무서워서 못한 거예요. 그 다음에 A주택을 불태우려고 주택 안에 장롱에 있던 의류에 불을 놓았으나 불길 치솟는 걸 보고 겁이 나서 역시 무서워서 못한 거니까 장애미수입니다. 그래서 우리 중지미수 나오면 중지미수 인정된 판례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친해지면 응해주겠다. 자의성 인정된 거. 그래서 1번 판례만 중지미수가 됩니다. 수고했습니다.